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스윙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치기 위한 스윙을 잘 하려면은 셋업부터 시작하여 기초가 되는 동작, 스윙의 원리를 잘 익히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스윙의 기초의 원리를 잘 모르고 무조건 공만 치게 된다면은 그러한 자세들을 만들어 낼 수가 없다는 거죠. 진도가 더디고 재미가 없더라도 꾸준히 기초 동작을 제대로 익혀두어 잘못된 동작들이 나오지 않게 하여야 하겠습니다. 기본 동작을 잘 배워가지고 그 동작을 꾸준히 연습을 잘 해야 중간에 스윙을 할 때 자세가 틀어지지 않고, 스윙은 앞에 동작이 잘못되었다 하면은 다음 동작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을 잘 알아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드레스 시 양 발바닥면을 잔디 위에 단단히 밀착이 되도록 체중을 아래로 보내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공을 이렇게 티그라운드 위에 놓고 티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자세를 취해 줍니다. 자세를 취해 주는 이 어드레스 자세, 이 어드레스 자세를 취할 때에 양 발바닥 붙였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받고 이 어드레스 자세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가서 힘없이 가서 뚝 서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하체의 힘이 받쳐주는 게 없어가지고 상체가 덤빈다고 그러죠. 상체가 들이댐비게 스윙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 시 양쪽 발바닥 이 잔디 위에 티그라운드 위에 단단하게 밀착을 시켜 주도록 하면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 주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 어깨와 팔에 힘을 빼고 어드레스 자세를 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 주는데 이때 어깨에 이렇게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면 되는데, 양 어깨를 편안하게 내려놓으시고 어드레스 자세를 취해주면 되는데, 이때 어깨를 갖다 이렇게 바짝 보기에도 어깨가 뽕 양쪽 옷 입으면 뽕이 있는 옷이 있죠. 긴장하는 모습이 되면서 이 어깨에 힘이 바짝 긴장이 되니까 그립도 또 팔에 힘이 들어가서 딱 근육이 꽉 잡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어드레스 자세를 취할 때 발바닥에 지면을 딱 붙이고 어깨에 힘은 빼세요. 그리고 팔에 힘도 빼고 그립이 빠지지 않을 정도만 가지고 왼손을 딱 잡고, 그 다음에 오른손은 약간 더 가볍게 잡아주면서 이렇게 자세를 취해 줄 때 부드러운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 그립을 잡은 손과 배꼽의 간격은 주먹 2개 정도의 거리를 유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어드레스 자세를 취할 때에 이 그립 잡은 손이 유난히 이렇게 앞으로 뻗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간격, 이게 주먹 2개 정도의 간격을 그립 잡은 손 배꼽의 위치와 자신의 배꼽의 위치와 주먹 2개 정도 간격을 유지하면서 이렇게 그립을 잡아요. 근데 이렇게 잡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나중에 또 이렇게 잡으시는 분이 계십니다. 이렇게 어깨도 쑥 올라오고 이 그립도 쑥 앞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거를 자신의 배꼽 위치로 편안하게 내려놓으시라는 말이죠. 그래야 이 밑에 헤드의 각도가 자연스럽게 공을 치기 위한 그 각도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이렇게 올리면은 이 각도가 약간 위에 쪽으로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 예, 너무 올리지 말고 앞으로 배꼽 있는 쪽으로 자연스럽게 주먹 2개가 들어갈 턴을 유지하면서 내려준다는 거죠. 이렇게 그런 식으로 그립을 잡고 편안하게 스윙을 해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스윙의 방향은 위에서 아래로 수직이 되도록 해야 하며 최저점에서 클럽 페이스가 대칭이 되도록 밀어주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직선으로 올라가서 그대로 직선으로 와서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올렸다가 수직으로 그대로 최저점을 대칭이 되게, 최저점에서 그대로 똑바로 대칭이 되게 팔로우. 백스윙 올렸죠. 그대로 최저점 수직이 되게 내려오면서 최저점에 대칭이 되게 똑바로, 그냥 이 공간을 대칭이 되게 밀어주라는 거예요. 이 공간을. 그러기 위해서는 공을 끝까지 보면서 스윙을 하는 그러한 연습들을 많이 해야 됩니다.
모든 스윙은 헤드의 무게에 의해서 떨어지는 느낌을 받아야 하며 임팩트 시 충분히 밀어주도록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스윙을 이렇게 하지만은 이 헤드 부분을 공이 밀어줄 때 이 헤드가 공을 밀어준다는 느낌을 받아야 돼요. 이 정도까지 받게 되면은 공을 어느 정도 잘 친다는 소리까지 아마 들으실 겁니다.
공무원이 다 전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처음에 어드레스 자세 시 발바닥 지면에 붙었다는 단단한 하체의 느낌을 가지고 어깨는 힘주지 않고 편안하게 내려놓으면서 그립 잡은 손을 너무 꽉 쥐지 않고 가볍게 빠지지 않을 정도만 쥐면서 이 그립 잡은 손의 배꼽의 위치와 너무 앞으로 세우지 않고 자연스럽게 배꼽의 위치에 주먹이 두 개가 들어갈 정도까지만 떨어뜨리면서 천천히 백스윙을 하면서 수직으로 헤드 페이스를 떨어뜨려서 최저점에 대칭이 되도록 스윙을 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끝나고 좀 있다가 새로 나 그러면은 그거 이제 부작용.
경기를 할 때 샷을 하기 전에 이름과 타수를 말하는 행위는 좋은 매너입니다. 경기를 나갈 때 스코어를 적잖아요. 그러면은 4명의 동반자든 3명의 동반자든 동반자가 들리게끔 누구누구 몇 타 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분명히 하면서 경기를 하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서로가 헷갈리지가 않아요. 다음 홀에 가서 오너도 자연스럽게 정할 수가 있고 기록하는 사람도 정확하게 듣고 있으니까 정확하게 적을 수가 있고 이름과 타수를 꼭 말하는 행위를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